마라 마라 잘 붙어라. 야, 앞에 붙는다고? 야, 상고비 또 나왔어. 잘하면 몰라. 잘하면 몰라요. 자, 줄만 잘 서준다면. 아, 이렇게 쓰냐. 아니, 3만원, 내 3만원. 아, 내 돈 3만원 주세요. 아, 진짜. 자, 오고비는 언제 나오는 걸까? 하피는 하테. 하피, 하테, 하피, 하테. 자, 3, 3, 3, 3, 3, 3. 아이씨. 아, 13바퀴 나오고 있네. 1만 나오네. 자, 진짜 어렵다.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자, 말 두 마리 나왔습니다. 쌍마 나왔네요. 쌍마. 그러나 두 배라는 거 둘 다. 자, 말 좀 더 주세요. 자, 오고비. 자, 오고비 말. 야, 요즘에 진짜 안 나오냐? 자, 5배짜리 말. 그렇지. 야, 말하냐. 오, 상고비도 나왔어. 야, 나이스. 몰라, 이거. 자, 이거 몰라요. 자, 바퀴수 많이 남았습니다. 오케이. 자, 아이, 별로 안 주네. 자, 말 좀 더 나와라. 자, 말 좀 더. 자, 이건 뭔데? 자, 말 좀 더 나와라. 아, 요건 안 돼. 말 좀 더 나오라고. 와, 상고비. 우와! 뭔데? 우와, 뭔데? 야, 말 잡았습니다. 야, 말, 야, 기가 막히다, 말. 우와! 야, 나이스! 하피에서 대박 터트리네요. 야, 이거 뭔데? 야, 말 보세요. 야, 말들, 와, 정신없어. 야, 말들 정신없다. 와! 야, 2000배 가냐? 와, 2000배 갈 것 같은데? 아, 야, 좀 제대로 걸려야지. 자, 2000배. 아, 못 간다, 2000배. 아, 아깝다. 자, 이런 그림 볼 수 있는데 어딥니까? 슬롯 여포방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몇 배인지 볼게요. 야, 진짜 컸다. 자, 1841배로 잭팟이 하나 더 터져주네요.
그만! 제발 그만해!
아니, 제발 그만해. 아이, 뭐 하는 거야.
와, 미치겠다, 미치겠어. 와, 그래도 10만원 줬다. 나이스! 반 돌려주기 성공. 자, 한 번 더 살게요. 자, 미스터리 한 번 더. 자, 두 번씩은 사줘. 자, 두 번씩은 사줄게요. 오케이! 자, 이번에 좋은 거다. 자, 이번에 좋은 거 나왔습니다. 자, 10바퀴 정석이지만 5바퀴 추가돼서 15바퀴. 자, 터져라. 믿을 건 너뿐이 없다. 1000배. 오! 뭔데? 와, 뭔데, 뭔데? 와! 와, 대박. 야! 와, 이거 뭔데? 아, 와, 졸라 아깝다. 와, 해태 3마리였는데, 와. <laughs> 야, 제발. 와, 해태 안 나오냐? 자, 그림이 좋습니다. 아, 좋은데, 그림? 아, 제발. 아, 조금만. 야, 그림 한번 맞아라. 아니, 아, 그림이 안 맞네. 그림이 맞아야 되는데. 오! 거북이. 아, 거북이 말고, 용가리. 뭔데, 이거? 자, 제발. 끝난 거 아니야. 그렇지. 아. 야, 오, 야, 추가까지. 자, 추가까지 받았습니다. 야, 15바퀴. 야, 미쳤다. 야, 뭐야. 15바퀴. 와, 이게 터지네. 와, 뭔데? 야, 바퀴수 뭐야? 실화야? 자, 이 정도면 잘하면 대박 왕건이 하나 건질 수 있다. 자, 그림 쫙 깔리고. 아! 아! 아, 씨. 아, 연결이 안 됐어. 아, 까비. 자, 제발. 자, 10바퀴, 제발. 아, 그림 하나 딱 던지면 되는데요. 아, 왜 이럴까? 아, 그림이, 아, 맛이 없냐.
자, 봉황 쫙. 야, 뭐야. 봉황용. 아이씨, 그림 왜 이렇게 후달리게 나오냐. 야, 지금 거의 35바퀴 돌리는데 안 터지는 건 뭔가요? 오! 나왔다! 나왔다! 야, 그렇지! 야, <laughs> 나왔다! 나왔다! 주작! 야, 기가 막혔다. 야, 주작 나왔어요. 야, 와, 그림 만든 거 봐. 야, 본전 나이스. 자, 이런 그림 볼 수 있는데 어디다? 슬롯 여포 채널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이, 말이 안 나오네. 와. 야, 간만에 주작 날개 피는 거 보네. 와. 자, 몇 배인지 확인하겠습니다. 1000배 넘었죠? 아, 1000배 안 됐네. 990배? 자, 5메라에서 990, 8배. 자, 시원하게 하나 먹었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 여기 어디 슬롯 여포방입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채팅 상단 링크에 제가 가족방 문의 띄워놨으니까 문의하신 분들 모든 분께 10,000원 지급과 다양한 이벤트 혜택 누릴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